안녕하십니까. 학교장터 상품 등록 일 초 승부사 스피드프로입니다. 스피드프로는 여러분의 상품을 무제한 등록, 대량 등록을 지원합니다. 상품 등록 시간을 구십 퍼센트 이상 단축했습니다. 수작업보다 백 배 빠르게 상품 등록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몰래하는 URL 대량 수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피드프로 사용할 때 첫 번째로 할 일은 마켓 연동에서 계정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계정 설정을 하지 않으면 상품 등록을 할 수 없습니다. 물품 수집에서 URL 수집을 선택합니다. 오른쪽 위에 엑셀 양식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엑셀 양식을 피씨나 노트북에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은 엑셀 양식을 열면 스피드프로 URL 대량 수집 창이 나타납니다. 개수는 무제한입니다. 계속해서 몇 가지 물품을 수집하겠습니다. URL 수집이 끝나면 엑셀 저장을 누르고 종료합니다. 엑셀 시트를 종료해야 수집이 시작됩니다. 물품 수집에서 중앙에 있는 엑셀 첨부를 클릭합니다. 저장된 스케줄에 수집 건수가 표시됩니다. 수집 시작을 클릭하면 수집된 URL 상품이 수집됩니다. 수집 개수에 따라 수집 시간은 다양합니다. 몇 초에서 몇 분까지 다양하게 걸립니다. 물품 수집 시간, 수집 개수, 수집 성공, 실패 등의 정보가 박스에 표시됩니다. 물품 수집이 끝나면 물품 관리에서 수집한 물품 정보를 확인합니다. 물품에 대한 각종 정보를 확인하고 삭제가 필요한 물품은 선택하고 물품 데이터 삭제를 클릭합니다. 지피티로 수정한 것은 자동 저장됩니다. 그러나 수기로 수정한 것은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수기로 수정한 사항은 저장하지 않으면 저장 전 정보로 돌아갑니다. 저장 버튼 클릭을 꼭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편집 모드는 물품 정보를 확인할 때 몇 가지 정보가 사라져 확인을 쉽게 했습니다. 정보 수정이 끝났으면 수집한 물품을 선택하고 물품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학교 장터 견적 대기를 시작합니다. 수집한 물품들이 차례로 등록되고 있습니다. 종료 버튼이 뜨면 클릭하고 물품 등록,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방금 학교 장터에 견적 대기된 물품이 자동 저장된 것을 확인합니다. 학교 장터 견적 대기 완료 후 물품 관리 오른쪽 상단에 검색 버튼을 클릭해서 총 업로드 수를 업데이트합니다. 스피드프로는 학교 장터의 견적 대기 상태로 물품을 등록합니다. 학교 장터의 견적 대기 물품을 확인하고 싶다면 스피드프로 메뉴에서 학교 장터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로그인하고 일 인 수위 견적 목록에서 견적 대기를 클릭하여 물품을 확인합니다. 약 오 분 후에 견적 대기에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견적 대기 상태에서 견적 등록 요청하면 일반적으로 칠 일 후에 등록 완료가 됩니다. 견적 대기에서 등록 완료로 승인되는 시간은 시기마다 다른데 빠르면 삼 일에서 늦으면 약 이 주까지도 걸립니다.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학교 장터 견적 대기에서 등록 요청하면 등록 완료 또는 등록 요청 반려가 됩니다. 등록 요청 반려가 나면 반려 이유를 확인하고 수정 후 재등록합니다. 학교 장터의 물품 등록 개수는 하루 오십 개, 한 달 삼백 개, 개인당 만 개입니다. 만 개 물품을 등록하는데 약 이 점 팔 년이 걸립니다. 반려가 나면 시간과 노력, 물품 등록 개수에 모두 손해가 납니다. 따라서 물품을 많이 빨리 올리는 것보다 반려나지 않는 물품 등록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몰래하는 URL 대량 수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피드 프로를 이용하여 탐나는 브라우저 하트 상품 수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피드 프로와 함께라면 여러분도 학교 장터 프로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상품 등록 일 초 승부사 스피드 프로였습니다. 오늘도 파이팅!